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낚시대 TOP3. 이 KastKing 최대 강철 막대 탄소 방적 주조 낚싯대를 소개합니다. 이 낚싯대는 정말 놀라운 품질을 자랑합니다. 강력한 탄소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fast action으로 민첩하게 물고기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길이 옵션 1.80m에서 2.40m까지 덕분에 모든 스타일의 낚시에 완벽하게 맞습니다. 고강성으로 설계되어 있어 파이크와 배스를 잡는 데 안성맞춤입니다. 사용자들은 손에 딱 맞는 느낌과 함께 안정적인 조작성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물속에서도 가볍게 움직이면서도 확실한 힘을 전달해주니 낚시의 재미가 두 배로 늘어납니다. 지금 바로 이 KastKing 낚싯대를 구매하셔서 여러분의 다음 낚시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 이 농어용 롱 캐스팅 낚싯대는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. 2.7m와 3.0m 두 가지 길이로 제공되어 다양한 낚시 환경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습니다. 탄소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해 긴 거리에서도 손쉽게 캐스팅할 수 있습니다. 후지링이 장착되어 있어 라인의 마찰도 최소화하여 더욱 부드러운 조작감을 제공합니다. 오션비치, 저수지 등 어디서든 활용 가능하니 낚시 애호가라면 꼭 소장해야 할 필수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LEYDUN Rang의 SJ 슬로우 지깅 낚싯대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고탄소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튼튼하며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. 고객들은 이 낚싯대의 완벽한 그립감과 미세한 조정이 가능해 정확한 캐스팅이 가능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바다보트 낚시부터 갯바위, 저수지에 이르기까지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다재다능함이 매력적입니다. 정말 잊지 못할 낚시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훌륭한 낚싯대를 꼭 체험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